예, C++ 어, for C Coders 두 번째 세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이런 것들을 할 거예요. C++ as a better C, 지난 시간에 약간 이어서 하는 거가 있고요. 또 namespace 지난 시간에 잠깐 했는데 그 좀 더 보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cope Resolution Operator, 이름이 좀 길죠? 예, 어, 그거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컴파일을 종종 하는데 그 컴파일러에 옵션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보고요. 어, 그 다음에 input and output. 어, 우리가 첫 번째 숙제를 제가 올려놨는데요. 이 첫 번째 숙제를 할 때 필요한 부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두 번째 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인사 안 했네요. God is good all the time. 예. 예, comment lines. 이거는 뭐 C에서는 옛날에 이렇게만 쓸 수 있었는데 요즘은 C, 어, C에서도 이렇게 이런 카멘트가 가능하죠. 예. 그 C++에서 어, 있는 좋은 점들을 자꾸 C에서도 extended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한 단어를 알아둬야 할 게 scope입니다. Scope of variable. 예. variable의 scope. 예. 범위, 뭐, 예, variable이 그 미치는 영역을 얘기하는 거죠. Variable lives only in a block. Variable은 블락 안에서만 어, 살아있다, 생명이 있다, 뭐 그런 말입니다. 음. 우리가 사람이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한 거죠. 그런 식입니다. 여기 이 variable이 여기 이렇게 선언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선언되어 있으면 요 int p는 블락 안에서만 유용합니다. 이 i equal 제로도 마찬가지죠. 이 for, for block 안에서만 어, 이렇게 살아있는 거죠. 그런 걸 갖다 variable의 scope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int a라고 선언해 놓으면 요 int a는 요 안에서도 가능하고요. 요 바깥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어야 할 것은 이 단어, scope라는 단어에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네, namespace입니다. 그러니까 variable들이 어떤 scope가 있잖아요. 예, 예, 그 scope, scope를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namespace예요. Namespace. 그래서 어, 여기 identifiers in a header file, header file used in a program become global. 여러분들이 그 코딩할 때 맨 위에다가 include 하고 header 파일을 집어넣잖아요. 그 include에 선언된 그런 identifier들, 어, 쉽게 얘기하면 variable들, 변수들이 글로벌 하다는 거죠.
전역 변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안에 있는 변수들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변수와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어, 이제 문제가 생기죠. 뭐 요즘 프로그램들이 한 사람이 다 코딩하는 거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협업하면서 이렇게 코딩을 해 가는데 그래서 third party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죠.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에, 변수 이름을 쓸지 우리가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라이브러리에 있는 거, 예, 그것들은 이제 underscore를 앞에다 붙여갖고 이렇게 변수 이름들을 시작을 합니다. underscore 하나나 뭐 두 개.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할 때는 이 underscore를 가능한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 특별한 경우에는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안 쓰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또 우리 나름대로의 namespace도 정할 수 있습니다. 이 namespace, 그 다음에 namespace 이름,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멤버들을 이제 variable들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namespace입니다. 그 네, 여기 멤버는 usually a variable declaration, named constant, function, another namespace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이 안에다가 어, namespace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namespace는 이렇게 보기 좋죠? 예. 우리나라 대관령 목장 뭐 어, 그, 그, 그쯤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it is a fence 라는 거죠. 예, 양들이 바깥에 못 나가도록 이렇게 펜스 쳐놓은 것 같다. 그게 namespace입니다. 그 namespace 안에서는 자유롭게 그것을 어, 지정해서 쓸 수 있습니다. 예, 예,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어, 여기 namespace의 variable을 이렇게 하나 declare 이렇게 선언을 해놨잖아요. 정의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namespace 일, namespace 이. 그러면 여기 variable이 똑, 여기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예, 예, 우리가 각각 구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namespace 일에 있는 var, 어, namespace 이에 있는 var, 이렇게 구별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실 여기 예, std, namespace 에스티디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생략해도 되겠죠? 예. 일부러 여기 집어넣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더 간추려 보면 namespace 여기 있으니까 요 앞에 namespace 다 생략했고요. 예. 이렇게 그렇지만 여기 일 bar, 이 bar는 서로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당연히 아웃풋은 오와 삼 예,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그게 namespace입니다. 어. 그 다음에 아, 그럼 여기 점점 찍은 거, 콜론 두 개를 찍은 거가 있다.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예. 그게 Scope Resolution Operator. 예, 그렇게 부릅니다. Scope Resolution Operator. 어떤 때는 우리가 예, 어, 그 이름을 알아서 뭐 합니까? 그러는데요. 이렇게 문서를 읽거나 이제 그런 예, 구글링 해갖고 이렇게 인터넷 찾아서 뭐 reference를 찾아볼 때 이런 말들이 나오면 우리가 이해해야 되잖아요. Scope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operator다. 이렇게 scope resolution operator. 뭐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이 여기 있겠습니다. 여기 또 다른 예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function 바깥에 있으면 global variable이고요. 이 function 안에 있으면 local한 거죠. 요 int x. 요 x의 scope는 어, 요 function 안에서만 유용하죠. 그러니까 요 x하고 요 x는 다른 x죠. 그러니까 요 근데 우리가 이 x를 액세스 하고 싶은 거예요. 위에 global x를 global x를 사용하고 싶으면 이럴 때 요거를 scope resolution operator를 앞에다 붙이면 어, 됩니다. 그러면 여기 global x를 여기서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global x가 일이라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하니까 이제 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없이 예, scope resolution operator 없이 사용하면 x 플러스 플러스 하면은 이거를 액세스 합니다. 이거를 액세스. 근데 웬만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혼동되게 쓰면은 좋은 프로그램이 아니겠죠. 근데 특별한 경우 이렇게 또 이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음, 그럴 경우에는 이게 어, 이렇게 해결합니다. 우리 학기 중에 한두 번 나옵니다. 요게 필요할 경우가. 음. 아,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컴파일러 옵션입니다. 컴파일러 옵션. 네, 컴파일러 옵션이고요. 네. 어, 어, 이렇게 윈도우 시스템에서는 우리가 엠시스 투를 설치했는데 거기서는 어, G 플러스 플러스 그다음에 마이너스 std equal C 플러스 플러스 일레븐 요거가 디폴트입니다. 예, 그런데 예, 다른 그러니까 Mac 오에스에서는 요거를 해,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일이 두 개 있을 경우 이렇게 파일 두 개와 아웃풋, 그게 실행 파일은 이렇게 마이너스 o prog 하면은 프로그램 exe 아웃풋 파일이 나오겠죠. 음, 그래서 마이너스 o는 아웃풋을 실행 파일 아웃풋 이름을 지정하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std c 플러스 플러스 일레븐은 이렇게 다른 어, 옵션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씨 일레븐, 그 다음에 십사, 십칠 버전들을 이렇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다른 옵션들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월은 Enable Most Warning Message. 메시지 있는 대로 다 예, 어, Warning 메시지도 프린트 해달라 하는 겁니다. Debugger 사용할 때는 마이너스 G 옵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종종 이거 제가 자주 쓰는 건데요. 어, 우리 소스 코드 안에 debug 옵션을 놓고 디버깅을 할 때, 그때 요 마이너스 D debug를 집어넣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앞으로 자주 사용할 겁니다. 예, 우리가 include, 우리 어, 시스템 include 파일 말고요. 우리도 include 파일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때 우리 include 폴더를 컴파일 할 때 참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이너스 i를 해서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렇게 include 이렇게 우리가 command line에 집어넣을 필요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L은 라이브러리, 우리가 개발한 라이브러리를 링크할 때는 마이너스 L 뭐 이렇게 표시할 때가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둬야 되고요. 이거는 lowercase l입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이건 include 폴더고요. 이건 라이브러리 폴더고요. 라이브러리 폴더에 있는 라이브러리와 어, 같이 링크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내야 할 때는 이렇게 lowercase minus l, 그 다음에 now I see 뭐 이렇게 예, 집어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거를 앞으로 자주 사용할 겁니다. 예, 여기 마이너스 L, lowercase l입니다. Uppercase L. 그러니까 폴더를 가리킬 때는 uppercase를 주로 쓰고요. 이렇게 파일을 가리킬 때는 이렇게 lowercase를 쓰는 거죠. 예, 그렇게 잘 구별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C 프로그램, C++ 프로그램에 이렇게 iostream header 파일들이 종종 있, 어, 우리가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object들이 있는데요. 이게 standard input을 얘기하고요. Standard output을 얘기하고 standard error, standard log, output device들입니다. Streaming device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주 사용해서 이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두 개를 많이 사용할 겁니다. 예를 들면 여기 input output이죠. Cin 이렇게 하면은 어, user가 키보드에 타이핑한 것을 이 variable에다가 저장해주는 어, 근데 이 variable 타입이 어, 이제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 variable 타입으로 이 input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더블도 마찬가지고 이 variable 어떻게 선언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user가 키보, 키보드에 입력한 것이 이 variable에 담게 됩니다.
Cin 이렇게 standard input device가 상당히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하고 j의 값을 저장하고 싶으면 이렇게 ij integer로 선언하고 give two numbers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이걸 실행하면 시스템이 기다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타이핑하면 예를 들어서 사, 오를 입력하면 사하고 오가 이제 입력이 되는 거죠. 예, 입력 받는 거예요. 두, 두 개의 숫자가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cout은 뭐 우리가 프린트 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해봤을 겁니다. 쉽게 아주 인풋을 쉽게 받아서 출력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예, 어, 인풋입니다. 인풋, input stream입니다. 그런데 이거가 좀 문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금방 쉽게 쓸 때는 좋은데요. 우리가 user가 어떻게 타이핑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error checking을 하기에는 이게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것은 어, getLine입니다. getLine. <clears throat> 그래서 이 getLine으로 인풋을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래밍 연습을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error checking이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this may cause an error 읽어보시고요. 예, 그래서 user가 잘못 타이핑하면은 이 에러 처리를 발견하기가 상당히 어렵고요. 무한 루프로 들어가기도 쉽습니다. 물론 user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타이핑하면 쓰기는 편한데요. 예, user가 잘못 타이핑할 경우를 대비해서 error checking 하려면 그거보다는 getLine 이 코딩을 이 함수를 사용하는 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어, 참고로 now I C 폴더에 보면 getting input md 이 파일에 보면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out은 뭐 우리가 어, 잘 아는 거고요. console out 쉽게 많이 쓰고 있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scape character 어, C에서 우리가 많이 경험했죠. 예, 이게 return이 되는 거고요. 이게 new line, tab, 뭐 backspace, return. 예. Return이 왜 return인지 아세요? 예. 요즘은 return이라고 안 그러고 enter라고 그러죠. 키보드 enter. 옛날에는 return이라고 많이 써 있었어요. Carriage return이라고요. 이 타이프라이터에 있던 거예요. 이제 한 줄 타이핑을 하고 나서 이렇게 새롭게 다음 줄로 넘어가려면 이 carriage retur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당, 당겨야 종이도 하나 한 칸 올라가고 그 다음에 타이프라이터가 그 다음 줄로 타이핑할 수 있는 준비가 돼요. 그게 carriage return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요즘은 다 엔터로 바뀌었죠. 타이프라이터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inline fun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Inline function. C에서는 간단한 function들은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매크로라고 그러는데요. 근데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이 매크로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용해도 되죠. 예, 근데 예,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혼동스럽고 느리고 또 에러를 쉽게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데 괄호를 빼먹으면 음, 에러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음수를 집어넣으면은 곱하기 대신 뭐 마이너스가 나온다든가 그런 어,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쓰는 것보다 차라리 inline function으로 구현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좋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앞으로는 매크로 사용하는 것을 지양하시고요. 이렇게 inline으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inline function은 이제 다양하게 쓰이는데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면서 이제 또 사용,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동대학교.